수원시의회는 십오일 수원시의회 세미나실에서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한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김영규 기획실장의 동주민자치회 시범실시 대상지역 선정 및 운영계획, 지방재정법 시행령 개정 반대 추진에 관한 보고회를 시작으로
본 사항은 현재 주민자치센터가 자치기능 강화보다는 문화, 여가 기능 강화 측면이 크므로 인해서 대부분의 주민자치센터가 행정기관 주도로 운영되고 주민에게 자치 주체로서의 권한과 책임이 부여되지 않고 있습니다. 안전행정부에서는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내년 칠월까지 시범 실시 기간으로 선정 추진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지만 지금 안행부에서 지금 그 갑작스럽게 일을 진행하는 게 혹시 그, 그 지방자치의 기초의원들에 대해서 기초의원들의 어떤 역할들이 지금 뭐 기초의원제를 폐, 폐, 폐지한다거나 뭐 이런 생각도 그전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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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광역의원을 없앨지 아니면 서울시나 인천직할시 같은 경우에 뭐 기초의원을 없애든가 이런 것들이만 논의되고 있던 과정에서 나온 것 같은데요. 이걸 보면은 사실은 시의원들이 하고 있는, 현재 하고 있는 역할들에 대한 부분들이 이분들이 많이 역할을 할 것 같거든요.
아, 그동안에 그 중앙정부에서는 지방행정체제 개편위원회가 있었고 지방분권위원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방행정분권위원회는 금년도 오월 말까지가 그 설치 기간이고 지방행정체제 개편위원회는 내년까지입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말씀 주셨지만 지방행정개편추진위원회에서 아까 일선 읍면동에 대한 그 화합형과 협조형과 뭐 통합형 말씀드렸지 그 안을 사실은 제시를 해준 거죠. 안행부에다가. 그렇기 때문에 그 안 중에서 아마 안행부에서 음 아마 그 이런 방법을 택해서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이거는 굉장한 그 자치에다 굉장한 권한을 주는 거거든요. 또 에, 어떤 면으로 그 민원소, 민원의 이런 것까지 자치에서 해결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갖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기초의원이나, 어, 기초의원이나 동장은 그야말로 맞다나 동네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예, 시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각종 민원이라든가 그, 어, 그 해결하는 그런 역할론이 없어요. 두 번째로 동장님은 그저 그냥 그, 저 재증명이나 띄워주고, 어, 그런 역할 외에는 동장의 역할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주민자치회의 권한이 엄청난 부여를 갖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지금 발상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한 번 더 우리가 청원을 우리 시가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권한을 너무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거의 동장, 동장이나 시의원이 해결해야 될 문제를 자치위원회에서 다 해결, 마치 해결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정당을 배제한다는 거는 그 이, 타당성 이유는 알 수는 있겠어요. 하지만은 정말로 무보수로, 무보수로 이 자치회에서 과연 할 수, 얼마만큼 책임감을 할 수, 갖고 할 수 있느냐. 이게 이제 큰 이슈가 될 겁니다.
그래서 물론 시에서도 그 안행부에다가 많은 부분 우려되는 부분들을 말씀을 하시겠지만 여기에 관련되신 우리 의원님들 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고 의견이 좀 깊이 있게 나누신 의원님들하고 집행부하고 좀 몇몇 분이 모여서 그 예, 예를 들어서 뭐 타스크포스라도 만들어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논의해서 자료를 만들어서 안행부에 제출하는 그런 형태로 주셨습니다.
실시를, 시범 실시를 통해서 역, 역기능적인 상황을 말씀 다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의 이 자리의 또 큰 의미는 과연 우리 수원시 의회 의원님들께서는 이러한 이 시범시 사업 실시에 대해서 우려되는 부분이 이런 이런 부분이다 하는 등등을 전부 저희가 조목조목 잘 정리를 해서 도나 안행부에다가 그 의견을 제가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최근 지역 주민과의 갈등이 불거지고 있는 수원산업 사 단지 추진에 대한 문제점을 청취하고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한 의원들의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예.
지금 이제 조성공사를 하고 있는 삼 단지가 면적이 꽤 큽니다. 이십사만 평 정도 되고요. 이천칠 년 팔월부터 이제 이십삼 년 유월까지 조성하게 되는데 십사만 오천 제곱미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치면 육만 제곱, 육만 평이 되는데요. 이것도 한 육만 오천 평 정도
조성원가가 비싸졌을 때 과연 그 입주업체가 이게 분양이 되겠느냐?
못하는, 못하는 거죠. 네.
그럼 지금 약 삼백오십에서 사백 예상을 본다라면은 우리가 지금 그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 현상으로 인해서 몇 년째 지금 인근에 우리 수원 인근에 백, 백에서 백오십만 원짜리 산업단지가 널리고 널렸는데 굳이 여기, 여기 이 사백여만 원씩 주고 오겠느냐 이런 거를 한번 검토해 볼 필요성이 있고, 이 단지일 그 에스케이가, 아니, 저 성경이 안 들어와가지고 지금 남을 물량이 있죠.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한 육만 평, 아니, 그 몇만 평,
십사만 오천 제곱미터니까 그게 한 사만 평 좀 넘습니다.
사만 평 정도.
예.
지금 사만 평이 지금 부지만 정해져 있지 아직 개발이 안 된 거란 말이에요.
네, 도시계획이 아직 이전이 안 된 거죠.
안 된 거예요. 지금 조성원가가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인데 그 집이 이 민원이 이렇게 들끓고 있는데 그 집이 우리 시가 그걸 강행하려는 이유, 이유를 알 수가 없다는 거고, 앞으로 저 사 단지 지금 예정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연구를 좀 해서, 연구를 해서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시가 연구를 해야지.
어, 저희들이 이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하고 싶어도 단가가 높으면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어, 단가는 얼마 정도 되는지 또 과연 그 위치가 적정한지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할 겁니다. 할 거고, 그 이전에 이제 삼 단지 잔여 물량하고 밑에 부분에 대해서 먼저 한 후에 또는 먼저 하고 있는 중에 정확하게 타당성 조사를 해서 타당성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 추진하되 그때 가서는 또다시 의원님들하고 의논을 하게 될 겁니다. 다만 저희들이 사 단지를 당장 뭔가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알리거나 한 적이 없고요. 어, 기본계획이라는 것은 이십 년을 기본으로 해서, 어, 그냥 기본계획일 뿐이지 그 개발계획이거나 관리계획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관리계획을 위반했거나 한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조성원가는 자꾸 높아지고, 어, 근데 이거를 빨리 흑백 논리를 결정해줘야지.
네. 네.
어, 한쪽에서는 이거를 하겠다라고 흘리고, 한쪽에서는 허가를 내주고, 이게 뭐가, 저기 사 단지 계획이.
네, 그거는 저희가 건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저, 어, 결정을 할 거고요. 이번 주 안에 결정할 거고, 어, 어, 기본계획 상태에서는 별도로 제한 고시를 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누구든지 법에 맞으면 행위가 가능합니다. 다만 곧 산업단지 사 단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미리 걱정을 하고 허가를 안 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이 짧은 기간은 가능하지만 긴 시간 동안 계속해서 그렇게 하기는 한계가 있어서 저희들이 건정부하고 군주내로 결정을 해서 인허가 문제는 매듭을 칠 겁니다.
오리~수원 복선 전철 건설 사업 추진 상황에 대해 박흥수 교통안전국장의 현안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구간에 있는 매교역 출입구가 칠월 말이면 준공이 되고 현재 삼십삼 번 환기구 그리고 부대공까지 합쳐서 십일월까지 준공토록 할 예정입니다. 금년 십일월 말까지 준공을 해서 십이월 초 일일 날은 개통을 예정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경남건설에서 공사가 다 끝났으면 공사가 다 끝나서 철거해가고 그런 부분이 싹 정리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도 도로를 점유해가지고 이런 시설물을 싸놓고 지금도 아직도 치지 않고 주민들한테 불편을 주고 있고, 그리고 도, 도로 한가운데 그 어떤 표지판을 세워놓는, 그 현대건설에서는 그 경남건설에서는 그나마 그 도로를 저희들이 감사 때 한참 얘기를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깔아놨어요.
경남건설에서 여기까지 딱 끝난 시점에서부터 현대건설해야 되는데 그 시점은 도로 지반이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차 다 망가지는 그런 현상으로 돼 있어요, 지금. 아예 손을 안 대고 있다고. 어? 그 주민들한테 그렇게 불편하게 주면 안 되지. 그거를 지면이 똑같아야지. 현대건설 경남에서 끝나서 다 깨끗하게 하는데 현대건설에서는 지면이 딱 떨어져서 차가 갈 때마다 더성더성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되겠냐 안 되겠냐 이거지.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새터마을로 이제 넘어왔어요. 새터마을에 지금 보상을 하나도 안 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제 공탁 걸어놓은 거 그 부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거는 그 사람들이 가공 매입하는 거야. 공탁 거는 거고, 그거는 벌써 다 끝난 시점인 거고, 지금 보, 철도가 지나가며 있, 있음으로써, 어?
예, 예, 예. 예, 예,
지하철, 철도가 지나가며 양쪽으로, 양방향으로 철도 보호구역이라는 게 생겼어요.
예. 예.
그 주민들은 왜 보호구역에다가 내 집을 마음대로 못 줘야 되고, 그 집을 지려면 철도청에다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럼 불편함을 겪어야 되고.
경남에서, 경남기에서 하고 있는 공사의 마무리 부분들은 아직 일부 덜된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나머지 지금 보기 휴가거나 잔재분들은 조속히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현대건설에서 그쪽이 좀 요청이 심한 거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이제 심하게 툭 떨어지는 부분들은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요. 그건 아무튼 제가 확인해서 그 노면 정리 관계는 조속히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세토 보상 관계는 먼저 그 먼저 현장에 가셔가지고 그 공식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라. 그래서 아직 일정을 지금 못 잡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정을 해주시면 바로 현대건설하고 보험사에서 설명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매입과 관계는 이제 그 철도공사에서는 통상적으로 이제 자기가 매입했던 거를 하게 되면 다시 그걸 매각을 한다고 합니다. 매각을 한다고 해서 저희도 이제 그 지역 주민들 의견을 기타서 지금 이제 저희 나름대로 의견을 그쪽에 이제 내고는 있는데 실제 뭐 그쪽에 아시다시피 저희가 뭐 이렇게 해낸다고 쉽게 이렇게 될 것 같지는 않지만 아무튼 최선의 노력을 해서 주민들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주민들의 의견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의원들은 현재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는 수원시청역 지하철 공사 현장을 방문해 연말 개통을 앞두고 시민 불편 사항을 최소화해줄 것을 당부하면서 공사 현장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현황 보고를 받고 그 많은 궁금했던 점들이 해소가 됐고요. 우리 시민들께서 크게 걱정 안 하시고 저도 그 개통하는 크게 무리가 없으리라고 기대를 해도 좋겠습니다.
노영관 의장은 수원시의 정책 기반 및 의사결정 수립에 지역 주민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고 앞으로 시정 현안 보고회를 자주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eTV뉴스 권초롱입니다.